일 번, 일 번 wait, 이 번 to stay, 삼 번에 warm, 사 번에 seen, 오 번에 sleeping, 육 번에 amazing, 칠 번에 would help, 팔 번은 명사적 용법, 그러면서 보어 쓰였고, 아니, 그, 그까지 안 써도 돼.
뭐가 있어야 돼요?
그냥 알려줄게. 구 번은 명사적 용법에서 보어로, 구 번은 동사, 일 번은 명사적 용법, 목적어, 십이 번은 형용사적 용법, 십삼 번은 아, 십이 번 형용사, 십삼 번 동사, 십사 번은 동명사, 십오 번도 현재 분사, 십육 번 동명사, 십칠 번 동명사, 십팔 번도 동명사, 십구 번은 I saw a man who has a big dog. 이십 번은 My cousin who wears white skirt is pretty. 이십일 번은 She made him clean the room.
아이 있어. 야, 못 들어가지고.
To 빼면 안 돼. 아, to 빼야 돼. To 붙이면 안 돼. 이십이 번은 I heard my name called. 내 이름이 불린 거지. 내 이름이 부른 게 아니라 불린 걸 당해서 피피로 수동으로 called. 삼 번은 My father has been to America. 이거는 우리 현재 완료에 갔다 왔다 경험 용법이지. 아빠 가서 내가 현재 여기 있는 거니까 우리 아빠 현재 있는 거니까 go가 아니라 be동사 써야 돼. has been. 사 번은 If there were no air or water. Not 써도 되고 no 써도 되고. 다만 were 꼭 써야 되는 거. If there were. 이는 알지도 않네. If there were no 해도 되고 if there were not 써도 되고. 상관없어. No, not 아시나요? 다음 독해 해본 거 한번 봅시다. 어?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if there were no 해도 되고 not 해도 되고.
네? 자, 그 다음에 독해 한번 봅시다. 저는 taking a walk까지 이제 주어인데, 여기다 S, V, C, 괄호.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되지? 걷는 것은, 그치, 산책하는 것은, 뭐 걷는 것은 좋다. 너의 건강에. 이제 she 주어, raised 동사, her right hand 다 목적어. To, 어, to부정사네. 여기서는 뭐가 쓰였지? 뭐 하기 위해. 그래서도 굳이 또 한 걸음 to ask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괜찮아. 그녀는 들었다. 그녀의 오른손을 질문하기 위해. 뭐 하기 위해 이렇게 동사가. 자, in Nepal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if 접속사, you 주어, verb 동사, after 전치사 플러스 명사네. 얘도 괄호로 묶고, it is 주어 동사 not까지, only polite, 어 여기서 polite 공손한 보어, but welcomed 얘도 형용사네. 피피라서 보어.
아, 네,
그래서 네팔에서는 네팔에서는 너가 트름 한다면 너가 트름한다면 after meal 식사 후에
만약 을 식사 후에 그것은
그것은 polite 공손하지도 않고 환영 받을까 못할까? 받지 못한다. 그치? but이 앞에 있는 not까지 다 이어준 거야. 환영받지도 못하고 공손하지도 않다. 마지막 I 주어 never 부사 would have guessed 다 동사지. If 아, 접속사 주어 had not told 동사 me 목적어. 어떤 목적어?
어,
직접 목적. 직접 목적어는 다 생략됐네요. 여기서는. 해석하면은 나는 절대, 뭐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네. 안 된다.
예측. 네버니까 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 않는다. 않는다.
would have 피피니까 과거 사실 반대네. 못했을 것이다. 만약 그가 나에게, 아, 나에게 나중에 말해 주지 않았었다면, had 피피니까 여기도 과거 사실 반대네. 말해주지 않았더라면 나에게.
근데 이거 문장 분석 나온다 직접 그냥 쓰면은 해머도 없이
음. 그러면 세모.
이거 어떻게 해요? 어? 틀린 거겠죠? 이거 taking을 잘못 바꿔 talking을 이걸로 저거 말, 말한다 걷는 거는 좋다.
예, write를 가변이라고.
틀린 거지 뭐. 자, 틀린 거 개수 세서 자기 이름 위에다가 적고 나한테 내고, 우리 저 시계로 오십오 분까지 시작.
이게 write를 가변이라고. 이거는 쓰는 게 아니죠.
세모는 아, 원래 다 틀린 거야 되는데 점 오로 해줄게.
아, 일만
아, 틀린 거로 하자고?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저는 반반할 수 있어.